네, 안녕하십니까. 신성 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주식첩보대장 깡대표 강정환 인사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신성 델타테크 7% 상승한 가격으로 마무리를 해줬어요. 그죠? 여러분들 확실히 급하게 올리지 않는 세력의 모습을 우리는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고 증명이 되고 있다. 어떤 증명이 되고 있느냐? 자, 투자 주의를 피해갈 것이라는 확실한 그런 세력의 의도가 계속해서 엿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연기금도 또 들어왔고, 그래서 정말 좀 좋은 신호 쪽으로 가고 있는 건 맞습니다. 다만 우리는 이럴 때 항상 준비와 대비 철저히 하면서 주가 추이, 뭐 수급, 정보 이슈 이런 거 전부 다 좀 지금은 귀를 쫑긋 열고 집중할 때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럼 준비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 세력의 계획 의도가 왜 점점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우리는 일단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부분, 내일 이제 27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27일에는 어떠한 가격에 도달하면 안 되냐? 자, 이거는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어요. 82,100원입니다. 이거 무슨 가격식이라고 했죠, 여러분들? 시장 경보 제도에 있어서 가장 먼저 발생하게 되는, 자, 투자 주의입니다. 투자 주의에 붙으면 왜 세력이 싫어하냐? 여러분들 경고까지 갈 수 있는 또 위험이 생기게 됩니다. 주의에서 경고로. 그리고 좀 견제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너네 뭐 소수계좌나 단일계좌로서 뭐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러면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또 수급에 있어서 좀 영향이 안 좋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투자 주의와 경고 안 붙으면서 이렇게 야금야금 올리는 전략을 지금 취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것도 항상 예외가 있을 수는 있는데, 우리 올 초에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가격 막 조절에 실패하면서 뭐 한 400원 차이로 막 투자 경고 붙고 막 주의 붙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 예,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항상 시장에서는 예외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조금 조심하면서 슬금슬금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떠한 분이 어제 제 영상에 이러한 댓글을 달아줬습니다. 단기 60%, 제가 말씀드린 투자주의 가격식은 단기 상승 요건에 5일 동안 60% 상승한 가격이 있었는데, 자, 중장기 급등 용어에서 15일 100% 상승 시 투자주의도 있는데, 그렇다면 77,100원, 13일에 38,550원이었으니까 신성델타테크 주가가 그럼 77,100원만 가도 투자주의 아닌가요? 이게 좋은 접근으로서 공부를 하신 것 같지만 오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15일 100% 상승 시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오늘 26일 기준으로 15일간 100% 상승한 가격이 13일이 아닙니다. 왜 아니냐면 제가 항상 주식시장은 거래 기준일 기준, 거래 매매일 기준이라고 늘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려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5일 전 해가지고 11월 26일에 5일 전 21일이 아니라 캔들 따라 가야 된다고 했죠. 이렇게 5칸. 그러면 여기서 15칸을 가면 15일 전이 되겠죠. 6, 7, 8, 10, 11, 12, 13, 14, 15. 자, 15일 동안 100% 상승한 가격의 기준 날짜는 그럼 11월 5일이 되는 거고, 그 당시에 종가 44,700원이었고, 여기서 100% 상승한 가격은 그럼 얼마죠? 여러분들 89,400원이 됩니다. 89,400원 때려 죽어도 도달할 수 없는 가격이었어요, 오늘은. 그래서 13일이 아니라 이날의 가장 저점이었던 날이 아니라 이날이 되는 거다. 아시겠죠? 제가 항상 강의해 드렸어요. 여러분들 쉽게 하는 방법, 그냥 여기 내일 가격 캔들 아무거나 여러분들 그려놓고, 뭐 저는 안 해도 되지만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 여기서 뭐 15일 전이 궁금하시면 여기서 15칸을 뒤로 가면 되는 겁니다. 캔들 따라서. 5일 전이 궁금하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칸만 가면 되는 거고, 캔들 따라서 가시면 돼요. 캔들 따라서. 물론 이 중에 뭐 거래 정지 있으면 그건 포함이 안 되고요. 캔들이 발생한 날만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20일에 종가 51,300원에서 60% 상승한 가격이 아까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82,100원이다. 호가 단위가 100원으로 떨어져서 그럼 내일 82,100원 이상의 가격이 나오면 투자 주의에 붙을 수 있다. 이 정도만 알고 가자 그랬고, 이런 걸 공부하는 이유는 세력의 계획 의도가 컨트롤 의도와 더불어서 어떤 거 가격 전략을 세우자라는 마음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시장 경보 제도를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한 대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주가 분석을 또 해드릴 텐데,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항상 강조드렸던 뭐가 중요할 때입니까? 뭐가 중요할 때? 자, 이렇게 실시간 대응 브리핑이 중요할 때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오전 8시 42분경에 11월 26일 화요일 신성델타테크 장전 브리핑을 해드렸습니다. 왜? 수급이 많이 나와서 여러 이슈가 나왔고 아직도 나올 이슈는 많다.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나올 이슈 아직도 많습니다. 그거 한번 나오면 주가 막 오르는 거 일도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신성의 세력들은 급하게 올릴 생각은 없다. 20% 이상의 급등세는 아마 오늘 같은 경우는 나오기 힘들 겁니다. 투자 주의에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이유까지 근거, 항상 근거와 이유가 있어. 그냥 오늘은 뭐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올라갈 것 같아요가 아니라 근거, 세력의 계획, 의도, 그쵸? 한마디로 뭐 이제 수능을 공부하는 사람들, 뭐 시험을 공부하는 사람들, 뭐 출제자의 의도를 알아라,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는 세력의 의도만 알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주요 저항대인 241선 67,000원, 8,000원대에서 저항이 한번 나올 거라 예상되며 이렇게 저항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내일 같은 경우 투자주의 가격은 82,100원이다. 오늘도 화이팅이다 하면서 제가 바로 25일날 나왔던 기사 이슈 링크를 딸면서 이렇게 뭐 비마약성 진통제, 이걸 왜 설명해 드리냐면 제가 추천방에 소통방에는 이렇게 추천 종목을 드리기 때문이에요. 비보존제약을 추천드렸습니다. 신약 이슈가 있고 공략하기 좋을 것 같아요. 비보존제약. 그래서 오전 8시 42분에 오늘 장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비보존제약 어떻게 됐냐면 비보존 띄고 제약이에요. 30%. 오늘 상한가 도달해줬어요. 시가에 잡으셨어도 기준과 원칙 지키셨으면 30%까지 큰 수익을 내셨을 거라고 생각되고, 참고로 이러한 소통방은 현재 여러분들이 시청하고 계신 무료 소통방입니다. 계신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하나가 나옵니다. 링크 터치하시고 저도 입장을 희망합니다 할 때 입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된다고 했어요. 입장. 근데 전 링크 터치했는데도 아무것도 안 뜹니다. 입장이라고 보낼 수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이 깡대표 바뀐 개인번호 010-5743-7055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입장이라고 그 무료 소통방 오셔서 제 신성델타테크 지금 중요한 시기인 만큼 장전 브리핑, 그리고 장중 브리핑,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와 이슈 더불어서 여러분들 계좌 손실 복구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라고 제가 추천 종목까지 드리는 방이니까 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어요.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신성델타테크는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초록색 선이죠. 초록색 선이 뭐죠 여러분들? 240, 1년선인데 여기에 저항을 맞았습니다. 지금 맞았고 조정이 조금 나와도 좀 할 말이 없는 위치긴 합니다만 지금 세력이 지금 이렇게 2년선 뚫고 6개월선 뚫고 1년선도 뚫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한 번쯤 주가가 쉬어도 할 말이 없는 구간이긴 합니다만, 이러한 디테일한 측면은 어떻게 여러분들이 구별할 수 있냐면 저와 같이 1분봉을 좀 보시고 그날의 수급 현황이 어떨지 보시면, 그래서 여러분들 실시간 이 브리핑이나 장중 브리핑, 장전 브리핑이 중요한 겁니다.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얼마나 나오는지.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장 시작하자마자 11억, 뭐 16억, 20억 오랜만에 큰 분봉상의 거래대금이 나와주면서 주가를 처음에 끌어올렸어요. 이러면 그날은 좀 상승하고 마감할 확률이 좀 높습니다. 무조건적으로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로는 상승할 확률이 높다. 프로는 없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그리고 한 번 좀 쉽니다. 오후에 이렇게 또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시기가 있어요. 얘네가 약속한 시간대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좀 오후에도 한 차례 상승을 보여주는 흐름의 분봉상의 거래대금. 여러분들 뭐 1분 만에 뭐 갑자기 4억 넣고 뭐 이런 거 연속적으로 나오는 거, 특히나 오늘 장초에 있었던 거, 이건 세력만이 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약속한 시간에 동시에 이렇게 돈을 투입하는 거니까 개인 투자자가 뭐 짜고 치긴 힘들기 때문에 이런 건 다 세력의 움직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반대로 그러면 장초에 갑자기 거래대금이 크게 나오면서 음봉의 형태를 띈다, 분봉상에. 그러면 그날은 좀 조정으로 갈 확률이 높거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지금 되게 쉽게 설명해 드렸는데, 제 나름의 설명법으로 설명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우면 소통방 오셔서 그냥 함께 그냥 제가 브리핑하는 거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외국인이 빠졌는데 이거 당연히 프로그램 물량이겠죠. 안 봐도 뻔한 물량, 잠깐 나간 거 오늘 좀 가격대 조절을 해야 되니까. 왜냐, 또 내일 오늘 좀 상승 마감 시켰다가 내일 81,000원 가격대 가가지고 투자주의 붙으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조정을 지금 조금씩 하면서 슬금슬금 올리는 게 지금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연기금도 2400주 들어오면서 연기금이 한 번 들어올 때 어떻게 이렇게 꾸준하게 꾸준하게 그래서 들어온다. 그래서 연기금이 좀 심상치 않고 제가 봤을 때 연기금은 어떠한 정보를 조금 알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갑자기 내일 보유했던 이 만주의 물량을 다 팔지 않는 이상은 얘네들도 어느 정도 좀 뭔가를 보고 지금 들어왔다는 게 조금 더 확률이 높은 예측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잘 따라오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상승 당연히 의미 있는 상승이고요. 당연히 급등세는 약간 피해가는 모습을 보고 있다. 왜? 투자주에 붙기 싫어한다. 어디가? 신성의 세력들은. 여기까지 딱 말씀드리면 정확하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우리 오특허 여러분들 이거 거절돼야 된다고 정보 제출서 올라와서 제가 반박하는 자료 제출했죠. 근데 67 특허도 돼서는 안 된다는 거절 정보 제출서가 지금 심사 중에 있다라고 소식이 들어왔어요. 정말 매국노가 많습니다. 얘네들은 <clears throat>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특허가 무조건적으로 되면 안 되는, 자신네들이 금전적으로 피해를 볼 수 있는 집단인 것 같아서 일단 저온학회의 가능성을 열어놓고, 아니면 지금 다른 곳에서도 상온상압 초전도체 특허를 준비 중이고 제출 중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한 다른 쪽 뺏어가려는 선점하려는 쪽의 세력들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여러분들 이 정도 이슈가 있다. 근데 만약 이 거절 정보 제출서가 등록이 되면 전 또 제가 또 정보 제출서 만들어서 제출할 거예요. 저번처럼 어떤 정보 제출서? 이거 여러분들 그 정보 제출서는 이러한 오류가 있습니다. 거기서 제기했던 문제점은 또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문제들이 있다 라면서 반박을 해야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는 이 초전도체 관련 유튜버는 저밖에, 전문가는 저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되고 가장 오랫동안 꾸준하게 다룬 사람도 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 좀 주가 올라가니까 떴다방들 나오기 시작하죠. 예전에는 관심도 없던 사람들이. 그런 거 잘 구별하시고 여러분들 소통방 오셔서 신성델타테크 가격 전략서 지금은 중요하니까 세력 평단가도 좀 알고 가시고 뭐 신규 목표가 등등 초전도체 최신 정보, 뭐 협업이나 퀀텀연구소 정보 등등 예상된 정보들과 제가 만든 추가 매수 타점의 신규 진입, 또 목표가 설정하는 가격 전략서들 전부 다 제가 소통방에 올려놨으니까 오셔서 확인하시고요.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만 따로 받으실 거면 그냥 신성이라고 저한테 문의 메시지 주시면 돼요. 문의 메시지 상단에 보이는 번호도 괜찮고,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여기 영상 하단에 더보기에 설명란에 링크 터치하시고 신성이나 입장 둘 중에 하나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웬만하면 여러분들 지금 좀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소통방 오셔서 제가 브리핑 하는 거 같이 들으면서 가시는 게 가장 중요한 방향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혼자 하기 어렵다면 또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신 소통방이나 제 가격 전략서 공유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 입장방을 제가 소통방을 옮길 수도 있어요. 예전에 유출이 하도 많이 돼가지고 한번 옮겼었는데 또 그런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인지해 주시고 웬만하면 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까지였고 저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